우선 가격이 2만원 정도면 구매를 할 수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유나고요. 제 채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여러분, 보조 배터리 하나쯤은 다들 사용하시죠? 오늘은 바로 보조 배터리 하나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바로 샤오미에서 나온 2만 밀리암페어 용량의 보조 배터리입니다. 국내 오픈마켓에서 구매를 하시면 17,000원에서 18,000원대 정도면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제품을 소개를 해드릴 거고, 지금 바로 이 제품의 구성품과 그리고 디자인, 그리고 성능까지도 한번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보조 배터리 상자는 이렇게 생겼어요. 배터리 디자인이 이렇게 나와 있고, 이 뒷면에 보시면은 중국어로 아마 이 제품의 스펙이 적혀 있는 것 같아요. 바로 구성품을 살펴볼게요. 구성품은 굉장히 간단해요. 보조 배터리, 마이크로 5핀 케이블, 중국어로 된 설명서, 완전 간단하죠? 보시다시피 아주 깔끔한 외형에 샤오미 로고만 아주 깔끔하게 각인이 되어 있어요. 보조 배터리의 가로 길이는 7cm, 그리고 세로가 15cm, 그리고 높이, 즉 두께가 약 2.5cm 정도예요. 그리고 무게는 약 358g인데 아이폰이 135g 정도니까 아이폰의 약 2.5배 정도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생각보다 조금 무거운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보조 배터리 충전을 위한 단자가 있고, 양옆에 제품을 충전할 수 있는 USB 충전 지원 단자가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측면에 보시면 버튼이 하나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면 불빛이 들어오는 게 보이시나요? 네, 배터리 용량이 어느 정도 찼는지를 알 수 있어요. 아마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점이 바로 이 보조 배터리로 과연 얼마나 충전이 가능한지일 것 같은데, 우선 설명서에 따르면 이 보조 배터리가 완충이 되었다면 아이폰 7 같은 경우 약 7.1회 정도, 그리고 아이패드 미니 4 같은 경우에는 약 2.5회 정도로 충전할 수 있다고 해요. 그치만 조금 더 궁금해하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물건들을 한번 충전을 해볼 건데요. 바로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아이폰 6S, 그리고 로지텍 게이밍 마우스 G703 모델이에요. 이 G703은 무선 마우스이기 때문에 내장 배터리를 충전을 해줘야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어쨌든 이 제품 두 개를 휴대폰은 15분, 그리고 마우스는 10분간 각각 충전을 지금부터 해볼게요.
그렇게 충전을 해보니 72% 충전되어 있던 로지텍 G703은 10분간의 충전으로 배터리가 83%로 충전이 되었고, 아이폰 6S의 경우에는 57%였던 배터리가 약 15분 뒤에 71%가 됐어요. 저는 이 샤오미 3세대 보조 배터리가 일단 가격이 2만원 정도로 아주 저렴하잖아요. 그 점이 일단 첫 번째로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용량이 2만 밀리암페어예요. 3세대 용량이 2만 밀리암페어라서 한번 충전을 해놓으면 여러 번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되게 편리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듀얼 포트를 제공하기 때문에 두 개의 제품을 동시에 충전할 수 있다는 점도 이 제품의 장점인 것 같아요. 혹시 최근에 보조 배터리 구매를 생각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이 제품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은 좀 짧지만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고 싶으시면 구독하기 버튼도 눌러주시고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봐요. 안녕!